요즘엔 워낙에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비트코인으로 마약 구매하시고 하는 경우 많잖아요. 그 전자지갑을 통해서 마약 구매자들을 특정하는 경우 대단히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드리는 인생 변호사 검사 출신 이고은 변호사입니다. 요즘에 마약 자수 이제 특별 기간이잖아요. 마약 사건 관련해서 자수하려고 하는데 변호사 도움을 받고 싶다, 이제 이런 연락이 저희 로펌에 많이 오는데요. 자수란 게 뭔지, 또 뭐 마약 사건이나 뭐 기타 다른 사건에서 자수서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한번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형법 52조 1항에서는요, 자수를 하는 경우에 법관은 형을 감경할 수 있다, 임의적 감경 사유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법관이 보기에 진정하게 뉘우치고 있고 반성하고 있으면 형을 감경해도 되고, 아니다, 이 사람이 별로 반성하는 것 같지 않고 발각될 것 같으니까 코너에 몰렸으니까 그냥 신고한 것에 불과한 것 같다, 이렇게 판단하면 감경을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임의적 감경 사유라는 거는 진정한 자수, 법원에서 어떤 자수를 진정해 보느냐, 요걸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가평 계곡 살인 의혹 사건 관련해서 이은해 조현수가 저 여기 있어야 하면서 자신의 위치를 알렸죠. 이걸 두고서는 진정한 자수냐 아니냐 논란들이 많았는데요. 자수라는 게 단순히 내가 어디에 있으니까 나를 검거하러 오세요, 나 여기 있습니다 알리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요, 제가 어떤 죄를 저질렀고요, 진심으로 자신의 혐의 사실 인정하고 반성하는 것들이 포함이 돼야 법원에서 봤을 때 진정한 자수로 보여지는 거예요. 마약 사건의 경우에 특히나 자수서를 제출하고 수사기관에 스스로 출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마약을 투약했어요. 자신한테 마약을 팔았던 판매상이 당연히 있을 거잖아요. 수사기관은 그 판매상들을 잡아요. 텔레그램을 통해서 잡을 수도 있고요, 함정수사를 통해서 잡을 수도 있고요. 그렇게 마약 판매상을 검거를 하면 그 사람이 썼던 핸드폰, 뭐 PC, 태블릿 PC 다 압수해보면 장부가 있다든지 그 고객들과 주고받은 대화들이 나오겠죠. 요즘엔 워낙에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비트코인으로 마약 구매하시고 하는 경우 많잖아요. 그 전자지갑을 통해서 마약 구매자들을 특정하는 경우 대단히 많습니다. 특히나 인천 마수대에서 기획형 수사가 대거 이루어져서 작년 올해 이런 식으로 검거된 투약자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거대 마약상들이 잡혔어요. 이들한테 구매했던 사람들 중에 수사선상이 좁혀올 것 같으면 저희한테 전화 주셔서 저 지금 일명 뭐 땡땡땡이란 텔레그램 아이디한테 샀는데요, 제 친구도 좀 투약자로 수사받으러 가고 저도 조만간 소환이 될 것 같아요. 변호사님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본인이 만약에 마약의 투약이나 뭐 마약 관련된 범행이 전혀 없다, 그러면 차라리 자수를 해서 기소유예를 받는 편이 본인한테 가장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때는 자수서라는 걸 써요. 집 관할에 있는 경찰서에다 내는 건데요. 본인은 뭐 몇 날 몇 시경, 뭐 텔레그램 아이디 누구로부터 필로폰 얼마의 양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뭐 마약류 관리법 위반 몇 조 몇 조 형을 인정하는 바이니 조속히 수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본건 범행을 모두 자수하겠습니다. 라는 취지의 서면을 써서 해당 경찰서에 보내요. 2, 3일 정도 지나서 해당 경찰서에서 본인에게 연락이 온다든지 변호사를 선임해서 저희가 자수서를 내는 경우에는 저희한테 연락이 와요. 아, 변호사님 누구시 자수서 들어왔던데 뭐 횟수랑 뭐 양이랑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면 저희가 예, 지금 뭐 자수서에 써 있다시피 투약 횟수는 몇 번이고요. 양은 이 정도 됩니다. 그러면 언제 조사받으러 나오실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고 조사기일을 잡는 거죠. 그리고 자수서 수사기록에 꼭 좀 넣으시고 자수 처리 좀 해달라고 저희가 꼭 챙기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도 잘 챙기셔야 돼요. 근데 이은해 조현수 같은 사건은 어때요? 내가 여기 있다고만 알렸지 뭐 영장 실질심사에서도 본건 혐의에 대해서 부인했죠. 그리고 검찰 조사 때도 방어권 보장의 측면으로 모든 혐의를 부인했죠. 그러면 법원으로 하여금 진정한 자수로 보이기는 어렵겠죠. 특히나 마약은 왜 공적 세운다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투약해서 검거됐을 때 내 형량을 낮추기 위해서 나랑 같이 그 자리에서 마약했던 친구를 분다든지 내가 마약을 샀던 판매상의 신상을 분다든지 이제 이렇게 해서 공적을 세워서 내 사건에 대한 형량을 대거 낮추는 방법이 있죠. 같이 투약했던 사람 한 명이 잡혔다. 그러면 그 친구들이 나에게도 수사선상에 좁혀올 걸 예상해서 미리 자수를 하는 방법을 선택하시는데, 그럴 때는 자수서에 뭐 범행 일시경, 그다음 방법, 본인이 어떤 혐의를 했는지를 정확히 기재하시고 자수한다 라는 내용까지 꼭 담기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실제로 진행했던 사건 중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친구가 대마초를 구해와서 그냥 그 자리에서 같이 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갑자기 검거돼서 가버린 거예요. 지금 친구가 잡혀갔는데 저에 대한 걸 부를 것 같다. 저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연락이 온 거죠. 본인 마약 전과 있냐? 없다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냐? 예술 쪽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차라리 자수서를 써서 우리가 같이 가서 수사기관에 협조도 하고 뭐 모발 검사 이런 것도 적극적으로 우리가 협조를 하자. 그러면 이 사안은 선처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거든요. 실제로 오셨고 저희가 자수서를 해당 경찰서에 냈고요. 플러스 그때 당시에 같이 투약했던 친구들에 대한 정보도 좀 제공을 했어요. 그 친구 사실은 대마를 한 번만 한 건 아니었어요. 좀 여러 번 횟수들이 있었는데 결론적으로는 기소유예 처분 받았고 어떠한 전력도 안 남기고 깨끗이 이제 끝날 수 있었는데요. 사실은 자수서를 내고 조사받으러 가면 편한 게 뭐냐면요. 수사기관이 벌써 저희에 대한 이미지가 좋은 거예요. 우리가 너를 찾기 전에 너가 스스로 와서 자복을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조금 더 편안하게 받을 수 있고 공범에 대한 정보를 줄 경우에는 당연히 수사기관에서는 좋아하죠. 우호적으로 조사를 받을 수 있는 분위기도 자수를 통해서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누가 나를 불기 전에 빨리 말해야 되는 거네요.
그게 약간 좀 수싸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그 친구가 이제 검거됐다 그러면은 같이 마약했던 친구들이 이제 불안해지는 거죠. 어디까지 이 친구가 말할지 모르니까.
얘기했을까?
근데 마약 사건 경험이 많은 변호사한테 상담 받아봤을 때 자수했을 때 선처받을 가능성이 높으면 차라리 그 방법을 선택하는 게 나은 거죠. 계속 그 수사기관 연락 기다리기보다는.
불었으면 이미 나는 자수의 개념이 아닌 거죠.
갑자기 찾아올 수 있죠. 그 다음날 경찰이 찾아온다든지 소환 전화가 온다든지. 근데 그때 소환하러 오라고 해서 가서 조사받으면서 네 맞습니다. 제가 투약했습니다. 이거는 법원이 자수라고 안 봐요. 그 사람이 마약한 것 같으니까 불러 조사했을 때 범행을 인정했다는 거지 자수가 될 수는 없죠. 수사기관이 알기 전에 먼저 출석해가지고 이러이러한 범행을 했으니까 인정하고 있습니다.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하게 자수가 되려면은 소환 요청이 오기 전에 먼저 자수서를 내는 게 가장 안전해요. 오늘은요, 이제 마약 사건에서 자수할 수 있는 방법, 또 자수의 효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실제 진행했던 사건을 토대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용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